여태까지 나오는 유튜브 중에서 제일 뽀대나게 입었네요. <laughs> 창피는 그때 순간에 했지만, 아 그래 잊자. 금방 금방 잊었던 것 같아요. 그걸 갖고 꽁하고 계속 생각하면 지금 절대 이렇게 웃고 있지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시무룩한 표정으로 세상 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. <laughs>
어떻게 보면은 약간 무료해질 수 있는 일, 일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계속 반복적으로 키친에 있다 보면.
네. 음.
근데 이런 일들이 생김으로써 조금 더 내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한 번씩 꺼내보면서 그때 나의 심정 그런 거를 한 번씩 보면 앞으로 살아갈 날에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하강 곡선에 있던 침체되어 있는 식당들이 활성화되는데 좀 일조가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댓글이나 그런 부분들도 거의 긍정의 얘기들이 많았기 우리뿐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서도 어, 긍정적인 게 많아서 약간 세상이 아직은 우리를 버리지 않았고 어, 희망적이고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맞아요. 아, 그럼요. <laughs> 네.
네. 중식이 제일 많은 혜택을 받은 것 같아요.
어, 진짜요. 맞아요.
그런 느낌이 분명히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.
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식이 화교들 중심에서 한국 사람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데, 네, 중식을 뭐 그냥 짜장, 시켜 먹는 짜장면 그 정도로 알고 계시는 분도 있고, 어떻게 보면 너무 비싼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서 이제 젊은 세대들이 기존에 있는 중식보다 좀 다른 방향으로 풀어나가는 것들이 가능할 것 같아서 그런 걸 좀 기대하고 있고, 저도 그런 걸 중점적으로 해서 좀 새로운 중식을 해보려고, 중식을 너무 중국 음식에 속해 있는 음식 아니고 한국에서 먹는 중식의 또 다른 매력을 많이 변형해서 보여드리려고, 지금은 뭐 적응하느라 그렇게 레시피 개발할 수는 없지만 지금 새로운 것들을 잘 받아들여서 제가 저만의 것으로 풀어나가려고 홍콩에 왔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해요.
음. 맞아요. 어. 음. 음. <laughs> 네. 음. 네.
어떤 식으로 변화를 할지, 어떤 식으로 발전의 방향성을 잡을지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하게 많다고 생각해요.
음. 네.
제가 자본을 갖고 있습니다. 그거 알지?
음.
제가 일 대일 매치했었을 때도 저한테 절을 해줬잖아요.
네.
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뭉클한 감동을 느꼈던 거를, 이제 왜 나는 졌는데 나한테 이게 긍정적인 댓글이나 그 많이 남는 거를 분석을 해봤는데, 대한민국 사람은 한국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동안은 너무 각박하게 세상이 돌아가고 있었었는데, 어, 잊혀졌던 그런 부분을, 망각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저 가슴 깊은 곳에서 끄집어냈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저하고 일 대일 매치해갖고 이겼었을 때 또 저를 해줌으로써 어, 그 겸손이나 겸양이나 그러한 것들을 예, 시청자분들이 거기서 많은 공감대를 형성됐다고 생각하고, 어, 역시 세상은 아직 이렇게 각박하진 않았구나 하는 그런 것들도 저도 너무 좋은 세상이 되찾은 것 같은 느낌?
음. 네. 네. 음. 그럼요. 네. 어, 진짜요?
예, 예, 좋아요.
어.
너무 힘들면 가족이 생각나고 그러잖아요.
네.
나를 이제 든든하게 지켜주는 사람이 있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이런 것처럼 이제 그게 이제 여경래 셰프님 생각이 많이 나는데 그냥 십 년, 십 년 넘게 같이 하면서 셰프님이 해주셨던 말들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.
뭐 힘들 때도 어차피 다 지나가는 과정이고 이 과정은 또 꼭 필요한 순간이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이겨내기가 수월한 것 같아요.
음.
요리 대회로 아마 심사위원으로 처음 만났던 게 아마 그때가 첫 인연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또 제가 만두를 했던 것 같아요.
음. 오.
아, 그때도 만두였어?
네, 네, 맞아요.
<laughs> 기억이 없어.
와.
삼색만두인가 뭐 그런 거 했던 것 같아요. 대학생 때.
음.
근데 그때도 셰프님이 뭔가 이렇게 막
만두 처녀네.
만두 여신?
질문, 질문을 막 하셨고 이랬던 거를 그런 대회도 처음이었고 내가 만든 음식에 누군가 질문을 한다는 거를 받는 것도 처음이었단 말이에요.
<laughs>
그래서 아, 뭔가 상대방이 물어봤을 때 이 타당한 이유를 댈 수 있어야겠구나.
음.
그리고 그런 거를 물어봐주는 사람이 처음이어서 아, 저분은 내가 감히 쳐다볼 수도 없는 너 되게 높은 곳에 계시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과 함께 일할 수 있게 돼서 그 자리가 더 탐나고 약간 더 잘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음.
일 년 후에는 나를 뛰어넘는 더, 더 짱짱 되는 것 같고, 뭐 비주얼 그때는 아마 아직 사그러지는 않고 <laughs> 비주얼 포함해서 기술적인 그런 부분에서 마인드나 이런 것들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많은 사람들의 본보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, 하나의 그 아우라가 생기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저기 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있었을 때는 황금기라고 생각해요. 말로 극찬을 해도 모자랄 정도니까.
셰프님한테 항상 자랑스러운 제자가 되려고 노력해야겠다는 마음은 늘 가지고 있고 많이 받은 만큼 진짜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더 지금보다 정진해야 되고 많이 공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
네.